자, 우리 에코프로 보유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작 화면을 보시면 지금 차트가 지금 조금 이상하죠? 예, 보시는 것처럼 에코프로의 주봉을 좀 먼저 틀어놓고 오늘 영상 시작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일자가 1월 25일 일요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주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마다 시청 시간대들은 다들 다르시겠지만 사실 내일 본격적으로 1월의 마지막 주차를 개장하기 때문에 1, 2, 3주차, 그러니까 3주차까지 마감이 됐죠. 그러니까 주봉 캔들 딱 3개입니다. 요거 마감하는 거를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이제 내일부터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좀 언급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말이 딱 봐도 여러분들 너무 많겠죠? 그렇다 보니까 일부러 주말 중에 좀 자리에 앉은 거니까 구독 버튼을 당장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지만 지금 눌러주기 싫으시면 한번 들어보시고 있다가 나중에 뒤에서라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좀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봉 캔들 3개, 그리고 마지막 주차, 우리 1월 3주차가 유난히 또 흐름이 좋았죠? 1월 19일 월요일부터 해서 주봉 기준으로 장중 고가가 뭐 19%까지 가버리게 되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1월 19일부터 해가지고 좋은 흐름을 잘 가져갔는데 이제 금요일 마감하면서 뭐 큰 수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살짝 빠졌다가 올라오게 되면서 이렇게 좀 마감을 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난 주차에 호재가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마지막 날 금요일 같은 경우도 호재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1월 23일이 금요일이죠. 그러니까 금요일 날 마감하면서 결국엔 지금 또 한창 전고체 얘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 뒤편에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우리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뭐 전고체 집중할 거라는 이야기를 또 이제 그 금요일 날 마감하면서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었고, 그리고 금요일 날 이제 아침에 그런 얘기도 있었죠. 지금 뭐 전기차 캐즘 때문에 우리 이제 배터리 섹터가 좋지는 못했지만 로봇으로 눈 돌릴 거다. 그러니까 로봇 좋다며 이렇게 로봇 따라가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됐었던 게 또 불과 또 지난주 금요일이기도 하죠. 그렇게 또 일론 머스크가 또 로봇을 또 내년 말에 또 판매하겠다라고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너무 좋았어요. 말 그대로 정말 정말 좋았고, 뭐 중국 같은 경우도 배터리 저가 경쟁, 그러니까 자꾸 가격으로 후려치는 거 이제 그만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또 중국 정부에서 했다 보니까 한국 배터리 기업에 벼트나 해가지고 이런 얘기도 금요일 날, 그러니까 금요일 날에도 호재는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 주차 내내 좋은 얘기 많았고 목요일 날 급등세 가져갔었던 것도 다 마찬가지 내용이고, 그냥 금요일 날 같은 경우도 굳이 호재가 많았는데 굳이 힘을 내어주지 못했던 거. 여러분들 이거를 잘 참고를 해주셔야 되는 게 2차전지 섹터에 뭔가 수급이 조금 빠져나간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우리 잘 보세요. 1월 달 기준으로 좋았죠. 특히 3주차 같은 경우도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거 좀 좋았죠. 근데 수급만 이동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쉽게 말해서 악재 때문에 빠지고 호재 때문에 올라가고 이런 게 아니고 시장의 주체가 돈을 어디에 갖다 뿌려주고 있는지, 뭐 2차전지면 2차전지, 바이오면 바이오, 로봇이면 로봇, 뭐 반도체면 반도체, 어디에 있는지만 알면 지금 여러분들 에코프로로도 수익 크게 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단적인 예로 지금 바이오 있죠. 바이오 애들이 1월 3주차 내내, 여기가 1월 19일이에요. 그러니까 1월 19일부터 해가지고 지난주 내내 계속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바이오 주가 다 빠지고 있다가 바이오 쪽에 잠깐 수급 들어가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반등을 엄청 세게 했습니다. 바이오 쪽에 반등 강하게 들어갔죠. 그리고 뭐 뒤편에서 말씀드리겠지만 단적인 예로 뭐 지금 뭐 스테이블 코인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테마성으로 뭐 누가 상한가 가고 뭐 난리도 난리도 쳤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한테 수급이 들어가다 보니까 2차전지 섹터에 뭔가 악재가 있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잠깐 수급이 이탈하게 되는. 그러면 얼마나 많이 빠졌는지를 봐야 되는데 그런 것 치고는 별로 빠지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흐름이 굉장히 좋다는 거죠. 힘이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다. 그런 흐름으로 좀 보셔야겠죠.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어떤 트레이딩을 무조건 해야 되는 구간에 온 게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2차전지가 왜 더 올라갈 거냐, 그거를 봐야 되는 건데, 방금 전에 쭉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자꾸 로봇이랑 엮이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지난주 마감하게 되면서 했었던 얘기가 전기차 캐줌 때문에 K배터리 흔들렸지만 로봇으로 눈 돌린다. 그러니까 이게 1월 23일 금요일 날 했었던 얘기잖아요. 근데 잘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채널 운영하면서 2차전지 뭐 에코프로니 엔케미니 뭐 LNF니 이런 얘기를 다 하고 있지만, 저도 2차전지를 보유하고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에코프로 보유자분들 지금 그걸 아셔야 돼요. 물론 로봇 때문에 가는 건 맞아요. 근데 로봇 섹터 애들이 시세 차익을 보면서 2차전지가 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로봇 ETF가 목요일 금요일 해가지고 오히려 주가가 빠졌고 잠깐 누웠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그냥 얘네들이 수급을 다 앗아갔었는데 걔네들이 잠깐 누우면서 2차전지 섹터가 지난주 기준으로 올라갔었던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 내에 로봇 애들은 오히려 누워 있었어요. 그러니까 로봇 애들 때문에 가는 것 자체는 맞아요. 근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 숫자로 증명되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순전히 내러티브, 스토리, 기대감 이런 걸로 움직이는 거니까 이럴 때일수록 수익을 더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단적인 예로 뭐를 말씀드리는 거냐면 로봇 때문에 K배터리가 살아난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로봇 한 대에 들어가는 배터리 용량, 그게 한 2kW에서 3kWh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기차 한 대에 들어가는 배터리 용량이 70에서 80kWh 정도 들어갑니다. 자주 언급을 좀 드리지만 그렇게 되면 로봇을 겁나게 많이 팔아야 돼요. 근데 지난 2025년 기준으로 판매된 로봇의 수치가 1.3만 대 정도, 그리고 2026년도 됐죠. 그러니까 로봇 산업이 지금 성장을 한다라고 하죠. 그렇게 예상되는 수치가 3만 대 정도. 그러니까 많이 팔아봤자 요거밖에 안 들어가니까 숫자로 증명되는 게 아니라고요. 그럼 이거 다 해봤자, 요거 다 해봤자 전기차 한 1000대 파는 거랑 똑같아요. 그럼 지금 숫자로 증명되는 게 아닌데 왜 로봇이랑 자꾸 엮어가지고 2차전지 섹터가 자꾸 가려고 하는 것이냐. 그게 바로 전고체입니다. 전고체. 지난주부터 해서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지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내용 있죠. 그러니까 1월 20일 날 같은 경우도 로봇의 배터리 들어가잖아, 이런 얘기 원래부터 하고 있었고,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서 1월 20일 날 3원계 배터리 당연히 에코프로죠. 그러니까 원래부터 좋다라는 이야기 하게 되면서 에코프로비엠 뭐 목표가 올린다라고 해가지고 로봇용 배터리 이야기를 지난주부터 해서도 계속하고 있었는데, 진짜 중요한 거는 숫자로 증명할 게 아니고 기대감, 바로 전고체라는 얘기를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전고체 배터리 또한 마찬가지로 꿈의 배터리, 지금 상용화되어 있는 배터리가 아닙니다. 근데 로봇에는 전고체 배터리가 들어가야 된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고체니까 불이 안 나요. 그리고 조금해요. 에너지 밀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로봇에는 결국엔 전고체 배터리가 들어가야 되니 전고체 하는 애들이 먼저 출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삼성 SDI 이런 애들이 1월 19일부터 해가지고 지난주차에 물론 에코프로도 같은 2차전지 섹터로서 견인을 당했으니까 물론 좋았죠. 근데 삼성 SDI 주봉 기준으로 더 많이 갔어요. 삼성 SDI가 여러분들 지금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뭐 보시면 30조 정도 되거든요. 근데 30조가 여기죠. 그럼 일주일 만에, 일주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30만 원 미만에 있었는데 지금 거의 40만 원대까지 가까이 가버렸죠. 그럼 원래 시가총액이 한 20조, 한 25조? 뭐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였어요. 근데 지금 뭐 한 10조 가까이에 되는 물량이 일주일 만에 얘네들한테 다 들어가 버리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전고체 섹터 애들이 다 가버리게 된 거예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역시 전고체죠. 1월 19일부터 해가지고 얘네 난리 쳤고, 레이크 머티리얼즈, 삼성 SDI 이런 애들 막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도 막 상한가 간 거예요. 그러니까 에코프로 보유자분들도 결국에는 전고체 때문에 쫓아가는 흐름 자체를 잘 알고 계셔야지 다음 수급이 어디로 흘러가느냐를 여러분들께서 인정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거는 전고체 같은 것도 우리가 미리 먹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 1월 14일 같은 경우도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거는 에코프로 보유자분들한테 따로 돈을 받진 않습니다. 뭐 제가 뭐 텔레그램 리딩 소통 뭐 이런 걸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문자로 알림을 쏘는 거기 때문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지만 1월 14일 날이 여러분들 이날입니다. 1월 14일 날 오전에 9시 개장하기 전에 대체거래소 때 미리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61,000원 미만에는 들어가셔야 된다. 61,000원이라는 구간이 여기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여기서 61,000원에 들어갔잖아요. 그날 기준으로 움직임이 이랬으니까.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차피 현대차도 로봇 때문에 출발하고 현대차 끌고 가는 로봇주도 출발하고 이거 우리 다 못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전고체라도 넣어놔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린 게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그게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쨌든 대장주 현대차 올라가게 되면서 로봇 올라갔죠. 그렇게 전고체 섹터 수혜 올라가니까 들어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얘 같은 경우도 잘 갔고, 그 이후에도 뭐 폐배터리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그런 것들도 잘 참고를 하셔야 되는 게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1월 19일이에요. 그러니까 1월 19일 날 당시에 이게 상한가를 갔잖아요. 이게 5분봉인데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그날 기준 이렇게 갈 때 쫓아갔던 애들이 성일 하이텍, 얘네들이 폐배터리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돼버렸죠. 그러니까 얘 똑같아요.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눕는 거예요. 지금 얘네들이 폐배터리가 가는 게 뭐냐면 지금 다 똑같거든요. 튕겼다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하고 목요일날 출발하고 가다가 이렇게 튕겼다가 올라오고 누워버리고 올라가고 목요일날 축 쏘면서 같이 쏴버리게 되고, 지금 얘네들이 폐배터리 애들이 같이 쫓아가는 게 거의 공식처럼 같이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2차전지 섹터 애들이 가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전고체 애들이 가고 걔네들이 가게 되면 또 따라가는 게 폐배터리. 그러니까 지금 폐배터리를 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게 원래 공식처럼 따라붙어요. 그러니까 방금 언급드렸었던 그 폐배터리 그것도 요걸로 보시면 되는데 이게 지난주부터 원래 얘기를 했었던 거거든요. 전기차 폐배터리 얘기가 결국에는 나오죠. 결국에는 왜 나오냐면 배터리 교체 주기가 7년부터 10년인데 이 전기차가 팔렸던 시기가 2017년부터 해서 2018년, 19년 이때부터 팔렸어요. 그러니까 2020년 넘어가고 21년 되고 전기차가 더 많이 팔렸겠죠. 근데 이때부터 해가지고 이제 이때부터 전기차가 팔렸으니까 이제 조금 있으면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 돼요. 그럼 당연히 올해부터 폐배터리, 이 폐배터리 물량이 쏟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7년부터 10년 뒤면은 지금이 2026년이니까 이제 곧 있으면 저 폐배터리 시장이 커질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전기차 보급이 17년부터 19년 정도 사이에 본격화가 됐었고 교체 주기가 7년부터 10년이니까 업계가 폐배터리 물량이 이제 시장에 대규모로 풀리기 시작을 하는 거를 보고 이거를 이제 상업화 진입 원년으로 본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서 방금 말씀드린 그 이제 성일하이텍 이런 애들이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이런 애들이 폐배터리 기업인 성일하이텍이랑 손잡고 이렇게 움직였다. 그러니까 성일하이텍이 움직인 것도 전고체랑 같이 움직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성일하이텍을 말씀드린 건 지금 성일하이텍 사람 말씀드린 게 아니고 이게 이런 식으로 시장에서 순환을 가져가게 되면 고스란히 소외된 섹터는 우리들도 좀 먹고 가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전고체를 지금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이 또 달라요. 제가 아마 이제 내일 개장을 하게 되면 아마 아침부터 조금 더 적극적으로 또 이번 주에 뭔가 말씀을 좀 드리게 될 것 같거든요. 지난주에 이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했었던 것처럼. 그러니까 이번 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카카오페이. 제가 이제 이거를 월요일 날, 그러니까 지난주 19일 월요일입니다. 19일 월요일 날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미 상한가를 가버렸죠. 그러니까 그건 이미 수익 냈고 못 받으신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월요일 날 이제 로봇 2차전지 전고체 폐배터리 이쪽으로 스토리 섹터에 다 분위기가 몰려 있으니까 소외된 섹터에 비중을 좀 추가해 놔야 된다. 카카오페이 이거를 48,000원, 49,000원 사이에 말씀을 드렸다 보니까 그날이 여러분들 여기에요. 지금 1월 19일 날이 여기거든요. 이날 여기에요. 여기 이날 되기 전이에요. 이날입니다. 이날 지금 여기 이날이에요. 이날 기준으로 49,000원이라는 위치가 시가에 49,000원도 안 돼 있었어요. 그날 더 아래에 있었어요. 1월 19일 날 월요일 날 오전에 개장하기 전에 미리 보내드렸었던 카카오페이가, 그러니까 주말간에 조금씩 시동을 걸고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것도 아마 뭐 보시면 이해가 되시겠지만 이게 지난주에 1월 17일 날이 19일 되기 전에 토요일이에요. 제가 요거를 1월 19일 날 월요일 날에 카카오페이를 말씀을 드렸는데 19일 날 월요일이 되기 전에 바로 그 전날인 1월 17일 토요일 날 지금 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카카오가 뭐 매출 8조 시대 온다 이런 얘기 있었는데 밑에 보시게 되면은 본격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는 게 스테이블 코인이다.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 카카오페이 이런 애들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이런 사업 추진하게 되면서 움직였었던 거고, 카카오페이뿐만 아니고 해당 섹터 애들이 지난주 금요일 마감을 하게 되면서 수급을 또 다 가져갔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에코프로한테도 수급이 다시 돌아와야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린 게 뭐냐, 이런 것들도 제가 말씀을 뭐 이제 제가 엄청 적극적으로 1월 19일 날이 여기다 보니까 지금 카카오페이를 49,000원, 48,000원에 담아놓고 나서 지금 60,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 일단 말씀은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갔지만 지금 에코프로 2차전지 보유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도 수급이 잠깐 이탈하게 되면 뭔가 끝난 것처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다 요거 수급창 보고 있어요. 외국인이 엄청 많이 팔았다 이거야. 그러니까 외국인이 팔았으니까 끝났다 이건데, 그게 아니라 걔네들이 다른 데가 있으면 걔네들이 다시 돌아오는 시기에 맞춰가지고 다시 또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뭐 이때 당시에 뭐 트레이딩을 했었고, 아마 지금 같은 경우도 다시 눌림을 좀 잡아가지고 트레이딩을 또 해야 되다 보니까 가격이 비싸더라도 어느 구간에 좀 사야 된다, 이런 언급을 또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런 식으로 좀 수익을 만들어 냈었던 것처럼 다음 거 카카오페이 등등 해서 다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이번에는 좀 놓치지 마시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언급들을 또 드리는 겁니다. 결국에는 또 이제 또 로봇 얘기하게 되면서 마찬가지로 또 비슷한 이야기들을 하는 거니까 전고체 못 받아가신 분들도 괜찮아요. 현대차 못했고 로봇주 못했고 전고체 못했고 뭐 나는 스테이블 코인 그 카카오페이 그것도 못했고 괜찮다니까. 괜찮아. 이것도 나는 못했다 뭐 다 못했어도 상관없고 이제 내일부터 해가지고 또 적극적으로 또 아침에 일찍 또 보내드릴 거니까 어차피 돈 받지도 않는 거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다, 이런 언급을 좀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고정 댓글창에 이 댓글을 제가 적어놨어요. 댓글을 쓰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 링크 두 개 중에 하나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참여를 하시면 됩니다. 둘 다 하면은 중복 집계가 되니까 둘 중에 하나만 하세요. 그러니까 네이버 폼 링크가 더 편하신 분들은 여기다가 저희 채널 구독 누르셨냐고 제가 여쭤봐 놨거든요. 그래서 그거 대답해달라고 올려놓은 거니까 저거 하시면 되고, 밑에다가는 에코프로라고 이렇게 네 글자를 적어주시면 에코프로 영상 보셨다라는 걸 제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에코프로로 적어주시거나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요거 귀찮으시면은 문자 보내셔도 상관은 없어요. 뭐 여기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제 번호로 자동으로 문자 발송 되게끔 또 링크 세팅을 해놨으니까 그냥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된다. 뭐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둘 다 하면 또 중복 집계 돼가지고 또 못 받으시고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것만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에코프로 보유자분들이 뭐 지난주 워낙 좋았는데 좀 하루 빠진 것 때문에 특히 아래 꼬리가 또 길었어가지고 또 외국인 이탈 물량 다 요거 다 수급 보고 계시거든요. 다 요거 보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뭐 저는 사실 속상하죠. 제가 채널 운영을 하게 되면서 뭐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닌데, 그래서 이제 일부러 이렇게 조금 더 적극적으로 언급을 좀 드린 부분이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이번 주 또 개장하게 되면 또 컨텐츠를 또 진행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말씀을 또 드릴 게 또 굉장히 많다 보니까 다음 섹터로 흘러가게 되는 부분들 다 받아가시면 되겠다, 이런 언급 드려보면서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